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태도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내 마음은 하나님 앞에 열려 있는가? 내 마음은 하나님 앞에 열려 있는가? 요 마음에 대한 테마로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오늘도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왜 첫 번째 테마가 이 태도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이란 단어가 나오냐 하면은 태도의 모든 시작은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겉은 멀쩡한데 속은 곪았던 적이 여러분 누구든지 있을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잘 웃고 말도 조리 있게 하고 신앙생활도 그럴듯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합니다. 작은 일에도 분노하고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기도도 잘 안되고 예배 중에도 멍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요 마음을, 마음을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은 말하죠. 이 사 장 이십삼 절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왜냐하면 생명의 모든 근원이 거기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모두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여러분, 여기 히브리어로 원어를 좀 분석을 해보자면 여러분, 마음, 이 마음이란 단어가 레바부 또는 레부, 이 바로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한 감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약시대 유대인들의 개념 속에서 마음은 사람의 전 인격을 통합하는 중심, 중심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요, 레바부는요, 지성, 감정, 의지, 도덕성, 영성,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마음은 단지 이 내면의 반응 장치가 아니라 삶 전체를 통제하는 운전석과도 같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마음은 통로가 아니라 근원이다. 뭐다? 마음은 통로가 아니라 근원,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매우 강, 강한 강조를 담고 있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모든 지킬 만한 것에는 여러분 건강도 재물도 인간관계도 사역도 포함되겠지요. 그러나 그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바로 뭐다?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이 생명의 근원이란 말은 생명의 흐름이랍니다. 생명의 흐름들이란 뜻이잖아요. 우리의 말, 행동, 결정, 인간관계, 신앙 태도까지 모든 것이 마음이라는 샘에서 솟아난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마음을 통로, 통로로만 오해합니다. 감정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곳, 생각이 지나가는 관문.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마음은 반응하는 곳이 아니라 내 삶을 흘러나오게 하는, 내 삶을 흘러나오게 하는 원천이라는 것이죠. 마음은 수도관이 아니라 샘이라는 것입니다. 수도관은 외부에서 물을 공급받아 흐르게 하지만 샘은 스스로 계속 솟구치는 근원적인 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여기에서 나타나는 영적인 메시지는 겉이 아닌 속에서 삶이 시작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해요. 말이 실수였어요. 아이, 잠깐 제가 욱했네요. 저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결국 삶의 문제는 겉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말이 험해진 것도, 표정이 굳어진 것도, 관계가 어그러진 것도 실은 마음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마음이라는 시작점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결코 마음을 따라 살라, 마음대로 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점검하고 지키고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지요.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방식은 이 마음이라는 근원을 새롭게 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음이 무너지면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마음이 병들면 관계도 병들고, 마음이 무너지면 비전도 무너지고, 마음이 다치면 하나님 앞에서도 정직한 예배가 사라집니다. 기도하는데 마음이 없습니다. 말씀을 읽는데 감동이 없습니다. 찬양을 하는데 입술만 움직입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닫히면 은혜도 흘러 들어오지 못합니다. 마음이 차가워지면 말씀도요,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마음이 상하면요, 하나님도 멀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의 모든 태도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말투, 나의 표정, 반응, 행동, 예배를 하는 자세, 하나님을 대하는 진심, 이 모든 것의 뿌리는 뭐다? 마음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여러분, 입보다 마음이 문제이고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합니다.
어느 날 집사님 한 분이 교회 청소를 하다가 다른 분과 다, 작은 다툼이 일어났어요. 별일 아닌 말 한마디에 울컥하며 소리를 내셨, 큰 소리를 내셨고 나중에 목사님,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그렇게 된 이유는 그날의 사건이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에 쌓여있던 그 마음에 쌓여있던 상처와 피로가 해결되지 않는 채 쌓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마음은 눌러 놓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묻어두는 게 아니라 열고 다루고 치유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언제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실 때 외모를 보시지 않으셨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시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고. 하나님은 예배 때 우리의 손들림보다 마음의 높이를 보시고요, 헌금 액수보다 마음의 온전을 보시고 외적 헌신보다 내면의 정직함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다? 오늘 말씀에 비춰보면 신앙생활은 마음을 지키는 훈련이다. 마음을 지키는 훈련이 신앙생활이고 그게 곧 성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열린 마음의 은혜가 흐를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은 문을 두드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마음이 닫힌 사람을 억지로 뚫고 들어오시지 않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로니. 하나님의 은혜는 닫힌 마음에서 멈춰 선다는 거죠. 하지만 마음이 열리는 그 순간 말씀도 은혜도 치유도 회복도 그 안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마음이 닫혀버리면 말씀도 은혜도 치유도 회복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 했지만 제 마음을 돌보는 데는 게을렀습니다. 오늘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의 말씀이 들어오게 하옵소서. 주의 은혜가 스며들게 하옵소서. 마음이 상하고 지쳤던 부분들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복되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는 자 되게 하소서. 다시금 우리의 모든 태도는 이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마음을 잘 지키고 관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